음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무슨 카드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어떤 카드가 나올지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. 팩 개봉 여섯 개 있죠? 여섯 개. 네, 여섯 개나 했어요, 오늘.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섯 개나 있으니까. 어제는 세 개밖에 오픈을 안 했는데 오늘은 여섯 개나 있어서 저도 마음이 아주 뿌듯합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한번 개봉기 한번 아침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팩 오픈 한번 해볼게요. 어, 언제나 이 푸른빛 설레이죠? 와우, 오늘은 어떤 게 나올까? 짠! 어, 모든 직업 성난바람 하피 질풍. 질풍이 두 번 공격할 수 있는 거죠? 네, 한 턴에 두 번 공격할 수 있는. 그 다음에 어, 냉혈. 이건 도적 직업이네요. 하수인에게 공격력을 이 불러, 아, 이 부여한다. 연계 대신 공격을 사 부여한다. 연계는 제가 아직 잘 몰라요. 기능을 제가 아직 초보라서. 음, 성기사, 여명회 파수병. 네, 아군 하수인에게 천상의 보호막을 부여한다. 요거 성기상 하실 때 좀 쓸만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마법사. 제가 자주 사용하는 마법사네요. 거울상. 비밀이네, 비밀. 상대편이 하수인을 낸 후에 그 하수인을 복사하여 소환합니다. 어, 희귀카드. 오케이. 사제 거네요. 네, 요새 제가 자주 사용하는 사제. 암흑의 광기. 공격력이 삼 이하인 적 하수인을 이번 턴에서만, 이번 턴에만 조종합니다. 어, 조종하려면 계속하지 뭐 또 한, 한 턴에만. 네. 희귀카드 하나 나왔어요, 지금. 두 번째.
음, 짠. 어, 해적이네, 해적. 모든 직업. 마나 이 소모되는 전투의 함성이 있는. 아, 저는 이제 마법사나 사제를 주로 사용해서 별로 사용은 안 할 것 같아요. 두 번째, 어, 희귀카드. 오케이. 어, 모든 직업이에요. 노음 자동 경보기. 내 턴이 시작될 때 이 하수인이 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과 교체됩니다. 교체? 이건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. 세 번째, 아, 수렁잇기 괴물 몬스터죠. 도발. 모든 직업이에요. 네, 네 번째, 어, 드루이드 천벌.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. 또는 피해를 일 주고 카드를 뽑습니다. 다섯 번째, 오, 성기사. 아, 이쁜데요? 이거 엘프인가, 엘프? 지혜의 축복. 하수인을 선택합니다. 그 하수인이 공격할 때마다 카드를 뽑습니다. 어, 이거 기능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카드에 이 보석이 박힌 카드가 좋은 것 같아요. 보석이 없는 것도 있더라고요. 네, 네 번째. 어, 짠. 아, 모든 직업. 아, 오늘은 해적이 많이 나오네요. 어, Pirate, pirate 해적. 네. 공포의 해적. 도발. 도발 카드네요. 내 무게의 공격력만큼 비용이 감소합니다. 아, 이건 약간 마법사나 사제가 사용하기에는 좀 애매하죠. 두 번째. 아, 이거 전사 거네요. 격돌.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. 그 하수인이 생존하면 카드를 뽑습니다. 죽이지 말란 거네요, 오히려. 음, 세 번째. 뭐 희귀 카드. 아, 전사예요, 전사. 푸른새, 필사의 일격. 피해를 사 줍니다. 내 생명력이 십이 이하라면 아, 피해를 육 줍니다. 이건 약간 위기일 때 쓸 수 있는 카드 같아요. 아, 사냥꾼, 저격, 비밀 카드예요. 상대편이 하수인을 낸 후에 그 하수인에게 피해를 사 줍니다. 다섯 번째, 어, 황금 희귀 카드! 여러분, 황금 골든 카드 나왔어요. 와, 육만화에다가 와, 애니메이션 진짜 멋있다. 사바나 어, 라이언, 아, 사바나 사자죠. 황금 카드고, 죽음의 메아리 이 다시 이 하이에나를 두 마리 소환합니다. 아, 사냥꾼 하실 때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와, 멋있네요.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갈기가 휘, 어, 휘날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배경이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사자 배경에 그 들판이나 이런 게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아, 멋있다. 이거 황금 카드, 골든 카드 하나 나왔어요. 음, 세 번째. 네. 아, 도적거 나왔어요. 그림자 밝기 영 카드예요. 영 마나, 제로 마나고 아군 하수인을 내 손으로 다시 가져옵니다. 그 하수인의 비용이 이 감소합니다. 아, 이거는 카드 교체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비용 다시 줄 수 있고. 아, 사냥꾼, 폭발의 덫, 비밀 카드죠. 내 영웅이 공격을 받으면 모든 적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. 세 번째, 아, 모든 직업이에요. 처음 보는 카드예요. 가혹한 하사관, 전투의 함성이 있죠. 이번 턴에 하수인에게 공격력을 이 부여합니다. 어, 좋은 것 같아요. 마나가 일밖에 뭐 공격력이 딸리긴 한데 마나가 일 소모돼서 위기일 때 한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 번째, 아, 또 나왔죠. 성기사건. 우리 예쁜, 어, 프리티 엘프가 하나 나왔어요. 네, 지혜 축복. 아, 똑같은 거 나와서 읽진 않을게요. 다섯 번째, 어, 특급 카드! 여러분, 특급 카드! 와, 스페셜 카드 나왔어요. 마법사. 아, 제가 사용하는 마법사예요. 음, 고드름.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. 그 하수인이 빙결 상태라면, 아, 카드를 뽑네요, 이건. 어, 카드를 뽑는구나. 이거 한번 제가 마법사를 주로 사용하니까 써먹어 봐야겠어요. 네, 특급이나 뭐 황금 카드 나오면은 저절로 그냥 박수, 물개 박수가 나오죠. 네, 두 번째, 두 개 남았죠. 아, 그림자 밝기. 이거 아까 나왔던 거죠.
어, 모든 직업이에요. 정신나간 포격수, 아, 전투의 함성. 다른 모든 캐릭터에게 삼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누어 입힙니다. 아, 쓸만한 것 같아요. 모든 직업이고. 세 번째, 아, 이것도 모든 직업이에요. 무쇠부리 올빼미, 전투의 함성으로 하수인을 침묵시킵니다. 아, 이거 괜찮네. 하수인을 침묵시킨다는, 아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침묵 카드가 사제에는 있는데 마법사한테는 없었거든요. 이거 한번 써먹어요, 써먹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 번째, 어, 희귀 카드! 여러분, 희귀 카드 또 나왔어요. 아, 모든 직업이에요. 고대의 마법사. 음, 전투의 함성. 양옆의 하수인에게 아, 주문 공격력 일을 부여한대요. 아, 이거 굉장한데요? 이거 마법사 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공격력이 이 플러스가 되는 거죠. 그 공격, 주문 공격력이 없는 그 카드에도 부여를 할 수 있으니까, 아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모든 직업이니까. 다섯 번째, 아, 주술사 거네요. 대지 충격. 하수인을 침묵, 침묵시키고 피해를 일 줍니다. 아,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이제 라스트 하나 남았어요. 하나. 와, 뭐가 나올까요? 오, 희귀 카드. 또 희귀 카드 나왔어요. 아, 사냥꾼 헌터 거예요. 독수리 뿔 장궁. 아, 이건 뭐죠? 내 비밀이 밝혀질 때마다 내구도를 플러스 일 얻습니다. 사냥꾼은 제가 사용 안 해봐서 어떤 카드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두 번째, 아, 모든 직업이에요. 질풍. 마나 삼 소모되고 스랄마 선견자. 와, 이거 멋있네요. 오, 오크인가요? 오크? 어, 약간 카리스마, 카리스마 있게 생겼어요. 세 번째, 아, 모든 직업이에요. 어, 투자개발회사 용병. 마나 오 소모되고 내 하수인들의 비용이 삼 증가합니다. 왜 증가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. 이런 카드 왜 만들었는지. 능력치는 좋아요, 근데. 네 번째, 아, 모든 직업 카드예요. 내 영웅의 생명력을 사 회복시킵니다. 아, 제가 이거 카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사용하기 애매했는데 하나 더 나왔네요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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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. 아, 전사 거예요. 전사. 광란. 피해를 받은 하수인에게, 이거 뭐야? 플러스 삼, 플러스 삼을 부여한대요. 어, 이게 뭐지? 피해를 받은 하수인에게.
아, 아 이거 하수인이 아니네요. 어, 그렇다는 건 제가 카드를 냈는데 하수인이 피가 깎였어요. 그랬을 때 얘를 내면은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을 부여하는 것 같아요. 아, 잘 봤습니다. 지금까지 어, 팩 개봉기 삼 탄 보여드렸어요.